통증엔 찾지 말고 끌까. 게보린 한 알로 스마트하게.
당겼습니다. 빠른 타구 오른쪽에 안타. 이 루했던 오스틴 삼 루까지 돌았습니다. 홈으로 뜁니다. 홈에서 아웃입니다.
오!
홈에서 아웃. 이 루 주자 오스틴을 홈에서 저격하는 안현민 우익수입니다.
자, 올 시즌 안현민 선수가 지금 외야 보살 일 위로 지금 알고 있는데 다시 한번 볼까요?
예.
지금도 상당히 좋은 송구가 나왔어요.
자, 여기서 바로 주심은 아웃을 판정을 했고요.
와.
일단 비디오 판독이 요청이 됐습니다. 자, 스코어가 삼 대 일이 되느냐 아니면 이 대 일로 이번 이닝이 끝나느냐의 차이인데요.
자, 이제 홈플레이트를 언제 어떻게 쓸었는지 봐야 돼요. 아. 오스틴 선수의 다리가 처음부터 베이스를 좀 쓸지 못한 것 같아요. 네. 야, 정말 아웃세이브를 떠나서 안현민 선수의 또 강한 어깨, 정확한 어깨를 또 볼 수 있었던 장면입니다.
예.
그러니까
이 전 상황에서도 한번 위협적인 홈 승부 상황을 연출했었던 안현민 선수였는데,
맞아요. 그러니까 워낙에 이제 또 외야가 강하고 하니까 지금 이제 염경엽 감독도 이제 헤드 퍼스트 슬라이딩을 들어갔어야지.
예.
이제 뭐 그런 얘기고요.
<laughs> 예.
<laughs> 지금 <laughs>
지금 어, 전광판에도 이분의 모습이 나오고 있는데요.
네. <laughs>
케이티 팬들이 박수를 보내고 있습니다.
지금 케이티 팬분들은 박수를 보내고 있고, 에, 네, 엘지 트윈스 팬분들은 야유를 하고 있고.
<laughs> 제 우리 편인 거잖아요. 예. <laughs>
음.
자, 오스틴 선수의 오른발이 먼저 홈에 닿았는지 아니면 장성우 포수의 미트가 몸에 닿았는지 여부를 여전히 체크하고 있습니다.
왜냐하면 일 루, 이 루, 삼 루 베이스와는 다르게 어, 홈 플레이트는 말 그대로 이제 베이스가 아니고 플레이트거든요.
예.
그러니까 이게 베이스처럼 걸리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사실 헤드 퍼스트 슬라이딩으로 들어가는 게 가장 유리해요. 특히나 최근에는 이제 홈, 어, 방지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, 홈 블로킹을 하면 안 되는 상황이잖아요.
예.
네, 그래서 이제 헤드 퍼스트 슬라이딩이 가장 또 유리합니다.
그 이 함성 소리를 그 시청자분들은 좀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전광판에도 저희가 보는 모습이 나오고 있거든요.
맞아요.
<laughs> 예, 오스틴 선수가 <laughs> 어.
<laughs> 야. <laughs>
<laughs> 아, 오늘
<laughs> 아, 재밌네요.
예. 어, 지금 이제 판독 시간도 사십여 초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. 어, 중요한 순간인 만큼 판독에도 어, 시간이 많이 걸리고 있습니다.
아, 그럼요.
일단 원심은 아웃이었고요.
네.
판독 시간 삼십여 초 안쪽으로 떨어집니다. 시간이 모두 지난다면 이제 어, 번복의 근거가 없으면 원심이 유지가 될 텐데 아웃입니다.
음.
이렇게 이닝을 마칩니다. 케이티와 한화 팬들이 웃고 있습니다. 스코어는 이 대 일 한 점 차입니다. 수원입니다. 이제 비어있는 베이스는 없습니다. 투아웃의 풀베이스 찬스.
거기에 앞선 타석에서 홈런 친 강백호네요.
자, 오늘 엘지 트윈스가 추가점을 만들 수 있는 찬스였는데 직전 공격이었었죠.
그러니까 아까 여기혁 감독도 좀 아쉬워하는 부분이 지금 오스틴 선수의 슬라이딩이 헤드 퍼스트 슬라이딩을 들어갔으면 충분히 이제 살 수 있는 타이밍이었거든요. 네, 세이프 될 수 있었던 타이밍이었는데 다리가 좀 뜨면서 그 사이에 태그가 아웃이 됐어요.
예. 안현민의 어깨부터 시작된 케이티 위즈의 이 흐름이 동점을 만들고 만루 찬스, 그리고 오늘 홈런이 있는 강백호의 타석으로 이어지겠습니다.
음.
초구는 치리노스의 카운트.